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5장 31절로 마지막 46절의 말씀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내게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이 이제 25년도 마지막 주일이 됩니다. 오늘이 마지막 주일인데 여러분 잘 나오셨어요. 마지막을 잘해야 돼요. 마지막. 마지막 꼬린을 쫙 해야 완주를 한 게 됩니다. 오늘 안 나오신 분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잘 나오셨어요. 오늘 잘 나오신 분들은 내년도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우리 가족, 동부교회, 시온찬양대, 우리 3부 예배 참여한 모든 성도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주일에 저는 25장 31절 이하의 말씀을 보았는데, 마태복음 구조를 쭉 보면 26장부터는 예수님의 수난, 십자가 지시는 사건이 시작되고, 십자가 지시기 전에 바로 직전에 24장, 25장 두 장에 걸쳐서 종말의 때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집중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마태복음에 나오는 묵시록이다, 묵시문서다, 이렇게 신학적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25장에 마지막 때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세 가지를 종종 말씀해 주셨어요. 누가복음 15장에도 세 가지 비유, 달란트 비유에서도 세 달란트 받은 사람 나오고, 오늘 25장에서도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전체를 잘 살펴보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우리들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비유를 통해, 비유라는 것은 뭘 숨겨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비유는 쉬운 비유예요. 쉬운 비유. 오늘 우리들도 쉽지만은 당시에 모든 사람이 들으면 다 자연스럽게 아는 비유예요. 뭔가 은밀하게 예수님이 감춰두고 숨기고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복음은 쉽게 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비유를 통해서 아주 상상력을 가지고 그리고 폭넓게 이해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 나온 세 가지 비유를 살펴보니까 첫째는 1절부터 14절까지 슬기로운 처녀와 어리석은 처녀. 우리 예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오시는데, 분명히 오시는데 슬기로운 처녀와 같이 그 등에 기름이 잘 준비되어 있어서 예수님이 신랑 되신 예수님이 왔다 그러면 얼른 맞으러 뛰어나가는 슬기로운 처녀가 되어야 하는데, 이렇게 기름을 준비하고 깨어 있듯이 깨어 기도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그래서 깨어서 영적으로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달란트 비유, 14절부터 이제 30절까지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달란트 비유에서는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그죠? 그래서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그것을 땅에 묻어두었어요. 원금을 훼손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는 즉시 가서 장사했어요. 즉시 가서 복종하고, 즉시 가서 말씀에 순종하고, 즉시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사실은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자가 원금을 까먹을 위험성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즉시 가서 장사하고 봉사하고 헌신했을 때 어느 날 주인이 딱 돌아왔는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주님, 한 달란트 여기 있습니다. 그랬더니 뜻밖에도 주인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엄청나게 책망하고, 2달란트 5달란트는 갑절로 남기고 주님 앞에 보고했더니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래서 그 모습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우리들의 자세여야 한다. 비유를 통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세 번째 비유가 오늘 읽은 말씀이에요. 양과 염소의 비유. 이 비유를 통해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가를 오늘 경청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주일 아닙니까? 마지막 주일이 딱 왔어요. 25년도 시작할 때는 마지막 주일을 생각하지 못했어요. 알기는 알았지만 실감하지 못했어요. 먼 훗날의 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루하루가 쌓여서 마지막 주일이 막상 되고 나니 한 해를 되돌아보게 되고 다가올 또 새해를 준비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마지막 때는 반드시 온다. 그죠? 마지막 때는 반드시 온다. 종말의 때는 반드시 온다. 우리 예수님은 반드시 온다. 이것이 기독교 역사관인데, 이렇게 마지막 주일이 우리에게 왔듯이 우리 주님 반드시 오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어떤 자세를 가지고 주님 오심을 기다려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31절에 보니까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인자는 예수님, 예수님께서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31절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반드시 오신다는 거예요. 그때 32절에 보니까 모든 민족을 다 모아가지고, 모든 민족은 모든 백성, 모든 사람, 모든 성도, 그러니까 우리들도 다 다시 오시는 주님 앞에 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든 민족을 다 모아가지고 오늘 예수님께서 양과 염소로 구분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양과 염소로 구분하는 것이 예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양과 염소로 다 구분을 하는데 예수님의 구분은 정확해요. 왜냐하면 이어지는 말씀 보니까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저도 양과 염소를 구분하겠어요. 그렇죠? 저도 뭐 제가 뭐 양치기 한 적도 없고 그렇지만은 양하고 염소가 구분이 되죠, 여러분. 그걸 구분 못 하겠어요. 양은 하얀색이고 염소는 얼룩덜룩한 거고, 양은 뿔이 없고 염소는 뿔이 있고. 옆에 있는 분들 혹시 뿔이 있나 한번 보세요.
뿔이 있으면 염소고 뿔이 없으면 양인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 뿔이 없는 걸 보니까 다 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양과 염소로 저도 알겠는데 목자이신 예수님이 왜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확실하게. 그래서 양인 척하고 염소가 양 속에 끼어들어도 예수님이 다 알아요. 그래서 너는 염소다 하고 다 구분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구분은 오차가 없어요. 확실하게 정확하게 구분을 딱 하고 이제 오른쪽에 구분된 양들에게 먼저 말하는 거예요. 오른쪽에 구분된. 그래서 내가 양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음성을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얼마나 좋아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세상에서 수고하고 힘들었던 것이 다 녹아지는 거예요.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창세전부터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추구했던 그 가장 본질적인 가장 귀한 축복과 은혜가 이 속에 다 담겨 있어요. 우리 모든 동부의 성도들은 오른쪽에 다 양으로 이게 딱 분류가 되어서 우리 동부교회는 염소가 없어요. 주님으로부터 이러한 축복을 받는 성도가 되기를 이 부분에서 크게 아멘 해주세요. 다 이런 축복을 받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런 양이 되어서 축복을 받을까도 알아야 되잖아요. 미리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6가지의 이유를 설명해 주는데 별게 아니에요. 보니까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두 번째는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고, 세 번째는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네 번째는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다섯 번째는 병들었을 때 돌봐주었고, 여섯 번째는 옥에 갇혔을 때 찾아왔다. 옥에 갇혔을 때 심방 왔다. 대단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이것 때문에 양으로 딱 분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양으로 분류된 자신도 당황스러워. 기억이 잘 안 나. 그래가지고 주님, 언제 우리가 그렇게 했습니까? 언제예? 하고 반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하는 얘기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러면서 양에 대한 얘기가 오늘 끝나는 것이 오늘 비유의 말씀이에요. 응? 여러분 보세요.
양이 되어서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상속받는 그 일이 오늘 보니까 의외로 어렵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대부분 쉬운 일이에요. 그죠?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그 중에 가장 쉬운 것이 뭐냐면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거 할 수 없는 사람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저는요, 저는 할 수 있는 게 더 많아 보니까, 특히 뭐 옥에 갇혔을 때 찾아왔다, 옥에 갇혔을 뿐만 아니라 또 병들었을 때 돌봐주었다. 그래도 저는 심방 갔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쉬워. 그래서 누구든지 나는 힘이 없어서 못합니다, 나는 능력이 없어서 못합니다 라고 할 수가 없는 것들이더라는 거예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나. 그런데 누구나 할 수 있지만은 결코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마음이 있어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본적인 마음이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 존중의 마음, 인정의 마음, 그런 마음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쉽지만은. 그래서 마음이 닫혀버리고 이기적인 마음이 되고 아주 배타적인 마음이 되고 공격적인 마음이 되고 그런 마음이 있으면 이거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존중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긍휼의 마음, 동정의 마음, 주님이 주신 이런 마음이 있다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생활에 관한 문제예요. 이것이 어느 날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특별히 주어지는 특별한 사건 기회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도 있을 수 있고 내일도 있을 수 있고 내일 모레도 있을 수 있고 반복되고 매일매일 물 마시고 밥 먹고 옷 입고 매일매일 생활로 습관으로 우리의 삶 속에 주어지는 요소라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뭐 엄청나게 큰 일이고 드러내고 자랑할 것이 아니에요. 공로 내세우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왜? 작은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것들은 다 대부분 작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밀접하게 벌어지는 일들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요, 뭐 따질 것도 없고 계산할 것도 없고 그냥 저절로 생활로 습관으로 삶 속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자연스럽게 벌어지는 일상사의 일, 그것이 희한하게 양과 염소로 구분되는 조건으로 제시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그 결과 이렇게 하늘의 복을 받게 되었는데 우리 동부교회 성도들도 이렇게 쉬운 하늘의 복을 받는 양과 같은 의인이 되는 것, 모든 분들이 이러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또 염소가 된 것도 우리가 참조해야 돼. 그래야 나는 염소가 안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염소가 된 것을 또 보니까 이건 또 거꾸로 됐어요. 염소는 뭐라고 하냐면 저주를 받은 자들아. 아, 절대 염소가 되면 안 돼요. 저주를 받은 자들아. 너무 무시무시해. 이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막 오그라들면서 막 떨리고 무시무시하고, 그래서 염소가 되면 안 돼. 절대로 염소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염소로 분류된 사람의 사람, 염소로 분류된 사람인데 마귀와 동급으로 여겨. 아니, 나도 사람인데 나를 마귀와 동급으로 여기다니 너무나 너무나 부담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어서 하는 말씀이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그래서 그 지옥불에 들어가면 나올 수가 없어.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염소가 되면 안 돼. 혹시 나는 염소가 호기심이 있어서 염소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 있으면 손 들어봐요. 아무도 없잖아요. 아무도 없어요. 다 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데 염소가 이렇게 무시무시한 벌을 받는 이유가 또 나와. 나오는 걸 딱 보니까 살인을 했다든지 흉측한 범죄를 저질렀다든지 뭐 사악한 일을 저질렀다든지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보니까 양으로 분류된 사람과 반대가 나와요. 먹을 것을 주지 않아서, 물을 주지 않아서, 영접하지 않아서, 옷을 입히지 않아서, 돌보지 않아서, 너무나 작은 일들. 응? 너무나 작은 일들. 큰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보잘것없는 작은 일을 가지고 염소로 분류하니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억울하고 이럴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염소로 분류된 자들도 주님, 내가 언제 그랬습니까? 왜? 기억이 안 나. 그랬더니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분들이 우리 이제부터는 염소 고기는 좋아해도 염소는 안 돼요. 그래서 마지막은 양과 같은 의인들은 영생에, 그리고 염소와 같은 악인들은 영벌에.
모두가 영자예요. 영자. 영생, 영벌, 영걸. 예. 장례식장 가면 영결식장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전 그걸 볼 때마다 내 이름과 비슷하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영결식장은, 영결은 불교 용어예요. 원래는 장례식장 이렇게 쓰여져야 맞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하여튼 영생, 영벌로 극단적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5년도 잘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잘하셨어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고 앞으로 더 믿음 생활 잘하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요, 매일매일의 삶이 쌓여지는 거예요. 그렇죠. 어쩌다가 뭐 큰일 한 것 때문에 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일상사의 삶 속에서 순간순간 쌓여지고 만들어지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 25년도가 쌓여지고 26년도가 또 쌓여질 것이고, 연말에 여러 행사가 있는데 큰 행사한다고 선한 마음을 가지고 모였다가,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큰일 한다고 모였다가 이기심이 충돌돼 가지고 다투고 싸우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 주님이 기뻐하시겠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처럼 작은 것부터, 일상사의 삶부터, 그래서 가까운 사람, 작은 사람, 그 사람에 대한 존중부터, 사랑부터, 동정의 마음부터, 믿음의 사람들이 가져야 될 마음의 기본이 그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경청하고 존중하고 사랑하고 품어주고 이해하고, 관계 속에서 그런 마음을 작은 것부터 생활로, 습관으로, 삶의 바탕으로, 마음의 바탕으로, 공격적이고 배타적이고 들이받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삶의 기초, 기본을 다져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이 퍼져나가지 않겠어요? 가까운 사람, 옆에 있는 사람 귀하고 소중하게 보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작은 기초부터, 가장 작은 기초부터 그 기초가 쌓여서 나라는 신앙 인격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소중한 기초가 뭘까? 예배생활. 그죠? 그래서 예배를 잘 지키는 것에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형성되어지는 거예요.
예배 시간 철저히 10분 전에 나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자로서 마음을 가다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송을 올리고 한 공동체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러면서 신앙의 기초, 공동체 일원으로서 신앙인으로서 뿌리가 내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장 작은 것부터 성실함으로 세밀하게 나 자신의 영적 바탕을 가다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배 속에 찬송이 있고 예배 속에 기도가 있고, 기도 생활 중요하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가장 소중한 기초, 기도를 앞서면 안 돼요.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주시는 감동이 무엇인가 생각해보고 주님이 주신 지혜로 침착하게 차분하게 기도의 응답을 따라 걸어가야지. 기도는 뒤처지고 내 성격, 내 경험, 내 성질 앞세워 나가면 그게 세상이지 어떡합니까? 그래서 기도 생활 늘 꾸준하게, 말씀 생활 늘 사모하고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들을 때도 공감하고 경청하고 때로는 아멘하고. 미국에 가보니까 설교하다가 은혜가 되니까 성도들이 일어나서 기립박수 하길래 저도 은퇴하기 전에 기립박수 한번 받고 싶다, 이 생각이 조금 들어왔어요. 아멘도 해주시고 긍정적으로 마음에 말씀을 잘 쌓아서 말씀의 사람이 되도록 하고 말씀대로 될 줄로 믿고, 우리의 신앙의 가장 작은 기본, 그렇죠. 교회 봉사도 교육 1, 2부, 3부 교사 모집하면, 주님, 제가 교사로 한 번쯤은 봉사해야 되는데 기도하고 주님이 감동 주시면 결단하고, 교회 봉사 올해는 꼭 해야지, 내년에 꼭 해야지. 식당 봉사 손길 부족하다는데 교회 식당에 안 돌아가면 어떡하나, 내 일처럼 여기고 삶 속에서 늘 기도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일에 남의 일처럼 여기지 말고 내 일처럼 받아들이고, 그래야 믿음의 뿌리가 내리지 않겠어요?
헌금 생활도 정성을 다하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 가난 속에서도 11조 정확하게 먼저 구별하고, 11조는 먼저 구별하는 거예요. 세상 것 다 계산하고 나중에 쓰려고 그러면 11조 못 내요, 못 내. 그러나 11조 먼저 구별하면 세상 것 모자라지 않아요. 그렇게 다 살아왔어요. 믿음의 길 걸어가다가 은혜를 경험하고 감사할 것이 있으면 사랑을 표현해야 하듯이 감사도 표현하고, 신앙의 가장 기본 거기에서부터 감사와 은혜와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것이 무엇으로? 나의 습관으로, 나의 생활로. 그래서 자랑할 것이 없어요. 당연한 거예요. 어떤 분은 식사를 한번 대접해도 크게 박수를 쳐주지 않으면 섭섭해. 어떤 분은 아무 소리 안 하고 뒤에서 얼른 계산하고 도망가고 누가 말하려고 그러면 말하지 말라고. 왜 그러냐면 마음판이 그래. 마음판이. 생활이 되고 습관이 되고 내세울 것이 없고 기억이 안 나. 그렇죠, 여러분. 다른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 그런데 다른 사람이 알아줄 만한 특별한 게 아니야. 생활이고 습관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작은 생활과 습관을 보고 계신 분이 있어요. 누가 보고 계십니까? 예수님. 예수님 한 분이 보고 계시면 괜찮은 거예요. 다 할 수 있어요. 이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양이었나? 나는 염소였나? 양과 염소는요, 염소가 양인 척 할 수가 없어요. 염소가 양인 척 할 수가 없어. 원래 양은 양이고 염소는 염소예요. 우리는요, 마음 바탕에서부터 작은 삶에서부터 양으로 아예 설정을 하고 양으로 충성하고 봉사해야지. 양이 됐다, 염소가 됐다, 양이 됐다, 염소, 그러면 안 돼요. 그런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바탕이 염소인 거예요. 오늘 이것은 염소, 양 중에서도 좋은 양, 또 덜 좋은 양, 별로 안 좋은 양, 이렇게 양을 구분한 것이 아니라 양과 염소 완전히 다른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들은 다 하나님 앞에 양이 되어서 이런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25년도 돌아보면 나는 양이었나 염소로 살아왔나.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우리들에게 희망이 있어요. 왜냐하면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양이 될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는 마음속에 하나님, 저는 주님의 양입니다. 저는 주님의 양으로 살겠습니다. 26년도는 좋은 양이 되겠습니다. 작은 일에서부터 동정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고 존중하고 섬기고 협력하고, 신앙생활도 주님 기뻐하시는 작은 것에서부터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주님의 양으로 살겠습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리 주님이 보시는 것은 바로 그 작은 것을 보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주님이 보고 계시면 괜찮아요. 그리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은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는 귀한 축복받는 주님의 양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25년도 주일을 잘 섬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26년도는 더 열심히 달려가게 하시고 주님의 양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